의왕마을생태연구회는 의왕의 마을과 그리고 생태를 기록하고 그 기록한 것을 컨텐츠로 만들어서 시민들과 공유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소중한 생명과 마을 이야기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같이 시민들과 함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마을 생태에는 내가 이 동네에 살고 있다. 그리고 그 동네에 사시는 오랫동안 이제 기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회원들 중에. 그러면은 그 공원은 그분이 입금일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분이 매달 그곳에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보면 어떤 꽃들이 피었고 어떤 색의 꽃이 있고 현재는 이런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마을 분들이 궁금해서 물어보죠. 아니 이걸 왜 사진을 찍고 있어요? 뭐 대단한 건가요? 물어보면 대단하진 않아도 우리 주변에 바로 떼죽나무가 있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 공원 아파트에 떼죽나무라는 게 있다고요? 이렇게 예쁜 꽃이 있다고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마을 분들을 변화시키는 어떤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 공익활동지원센터의 자연놀이 활동가라는 어떤 타이틀의 양성 과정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이 생태를 배우고 마을에 자연놀이를 하나씩 만들어가면서 너무 재밌었던 거죠. 그 활동이 이어져서 계속 이제 지속하고 있는 건데, 내손 모아 행복학습 마을이라는 이제 평생학습 마을이 생겼거든요. 그곳에서 마을 활동과 연계하는 활동을 이제 했는데, 저희 내손동에 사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이제 그분들이 마을 활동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마을 여행을 하고 아이들과 생태 탐험을 하고 마을 마을별로 각각의 이제 더 깊숙이 들어가는 활동들이 가능해진 거죠. 다른 곳과 네트워크를 해서. 맨 처음엔 정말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 했던 분들이 이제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금이 활동을 계속 할 수가 있으니까, 아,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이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제 정기 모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정기 모임이 각각 아까 담당하는 마을 공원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마을 공원을 이제 매달 기록을 해요. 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 마을에서 자기가 활동했던 걸 기반으로 이제 소개하는 입금이 활동을 하는데, 내년에도 오늘 안 그래도 그 내년에 어떤 활동들을 지속할 수 있을까, 제일 중요한 활동이 뭘까 했는데 결국엔 그 연구 활동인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깊숙한 공부가 돼야 되지 않을까.
공부하는 걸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였어요. 그래서 이 공부를 조금 더 지속하게 하기 위한 어떤 중간 보고, 결과 보고들도 계속 이제 일어나고 있고, 전시회를 올해 11월 달에 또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연구하고 그걸 보고서를 만들고 그다음에 전시회를 하고, 이게 이제 순환 활동을 계속하는 거고, 회원들의 요구에 따라서 조금 더 심화되는 방향으로 계속 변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50 넘으신 분도 있고 60 다 되신 60도 넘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여기 안에서 즐거울 수 있는 이유는 호기심인 것 같아요. 인생에서 이렇게 배움을 즐기는 분들이 모이셨다. 제가 생각해도 되게 신기하거든요. 네. <laughs> 공부라는 게 도전이고, 그 도전을 통해서 또 이제 많이 배웠던 거죠. 저희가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는 내용을 콘텐츠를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그 콘텐츠로 시민들과 공유를 하는 거니까 저희 활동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계속 <laughs> 네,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 회원으로도 가입해서 같이 활동의 주체가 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